네, 생활만물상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총장 당시에 국회에서 나와서 진술을 할 때 본인은 인사권도 없고 식물총장으로 지금 현재 내몰렸고 모든 권한과 권리에 있어서 패싱을 당한다고 탁상을 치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울분을 토했습니다. 그러면서 식물 검찰총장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때부터 국민들로부터 어느 정도의 연민과 존경과 사람한테 충성하지 않는다는 내용에 대해서 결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제 와서 생각해 보면은 그런 결기와 그러한 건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고 오직 그의 아주 모난 성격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원석 검찰총장은 똑같이 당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수사에 대해서 자기 아래에 있는 서울중앙지검장이 보고도 하지 않고서 경호처에, 경호처의 검사들이 끌려가서 핸드폰을 압수당하고 피의자를 조사하는 일까지 벌어지고 나서 조사가 끝나기 한 시간 전에 검찰총장한테 전화해서 당신은 어? 뭘 지켜라. 나는 어? 내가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반성하시기 바랍니다.